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각종 한국사 시험에 조광조의 개혁 정책 중에 하나로 현량과 실시라는 개념이 종종 나옵니다만 말 그대로 현량과라는 이름이 나오는 것에 그칩니다. 그런데 이번 2026학년도 법학적성시험 리트라고도 하죠. 그 언어이해 영역에서 그 현량과 실시의 배경과 찬반 논쟁에 관해서 상세하게 소개된 지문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풀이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첫 줄 시작하겠습니다. 1518년 6월 중종은 내가 정사를 돌보면서부터 태평한 통치를 바라여 널리 인재를 구한 지 열해 남짓이나 효과 없이 한탄만 할 뿐이니. 자, 여기서 잠깐 보겠습니다. 이 중종이 지금 왕이 된 지가 열해 남짓, 즉 10여 년 되었다고 하는 건데요. 이 지금 그런 말을 한 지가 1518년입니다. 자, 이 아시다시피 중종은요, 자기의 이복형 연산군을 몰아내고 중종 반정에 의해서 왕이 됐죠. 그 중종 반정이 일어났던 해가 1506년이니까 지금 1518년은 자기가 왕이 된 지 12년이 지났습니다. 자, 하여튼 그렇게 했는데 한탄만 할 뿐이니 많은 현능한 이들이 추천되어 어진 교화를 도울 수 있도록 할 방법을 의논하라 하고 명하였다. 자, 이제 좀 새로운 관리 선발 제도를 한번 강구해봐라, 그런 뜻이겠죠. 자, 이제 그러면서 그 조선의 관리 선발 제도에 대한 일반적인 얘기가 나옵니다. 조선은 시험으로 제목을 선발하여 관리로 등용하는 과거 제도를 고려로부터, 자, 고려시대 과거제도 하면 4대 때 광종 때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하고 진짜 한국사 모의고사에 단골로 나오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고려로부터 이어받아 운영하고 있었다. 유학적 소양을 선발 기준으로 하는 과거는 성리학을 표방한 국가에 매우 적합한 제도였다. 자, 이 과거 제도의 기본적인 이념은요, 유학적 소양을 갖춘 사람을 선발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 선발해야지 성리학을 표방한 국가를 잘 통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유학적 소양, 성리학 표방. 자, 일단 가장 상위 개념이고요. 자, 학업을 바탕으로 한 등용 방식은 학문 발전과 사회 교육에도 이바지하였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과거 제도의 또 장점과 또 긍정적 기능에 대해서 일단 먼저 썼습니다. 하지만 하고 이제 부작용이라든지 한계 또는 폐단이 나오겠죠. 하지만 시험만을 위한 경전 암기와 모범 답안 위주의 학습이 진정한 학문은 아니라는 비판이 일었다. 그런 공부로는 또 다른 소양이라 할, 여기서 또 다른 소양은 어떤 소양입니까? 유학적 소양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겁니다. 또 다른 소양이라 할 품행과 덕성을 키우지 못한다고도 하였다. 중종의 하교는 하교 명령이죠. 이러한 인식과도 맥이 다 있다. 즉 유학적 소양은 이렇게 공부 잘하고 암기 잘하는 사람만 뽑아가지고서는 유학적 소양을 골고루 갖춘 사람을 뽑기 어렵고 뭔가 품행과 덕성을 갖춘 사람까지 좀 뽑을 수 있는 제도를 만들어야 되지 않는가, 그런 얘기인데요. 여기서 참고로 이 조선 왕조에서 덕성이라는 개념을 상당히 강조한 측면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참고로 적었지만 금년도 EBS 2026학년도 수능특강 독서 부분에 그 중에 지문 중 하나를요, 조선의 왕위 계승 방식이라는 주제를 가진 독서 지문이 나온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도 몇 달 전에 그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린 바가 있습니다만, 조선에서 이제 겉으로는 형식은 자기 자식에게 왕위를 물려주는 세습의 형태를 취했지만 그 기본적인 개념은 덕을 갖춘 사람한테 왕위를 물려준다. 그러면서 상당히 역시 중국 전통부터 이렇게 유교 국가에서는 덕성을 갖춘 사람한테 왕위를 물려준다고 하는 개념을 상당히 중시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관리를 선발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덕성을 중요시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드디어 조광조 등장합니다. 조광조가 주도하는 사림 세력은 기존의 과거가 글재주만 시험할 뿐 관료로서의 재능이나 인품, 행실 등을 보지 못한다고 하면서, 여기서 인품, 행실을 또 아까 전에 앞에 나왔던 두 글자로 바꾼다면 덕성이 되겠죠. 네, 그런 인품, 행실 등은 보지 못한다고 하면서 진정한 교화를 실현하기 위한 보완으로서 과거 제도의 천거제인 현량과를 도입하기를 청하였다. 여기서 우리가 꼭 여기서 항상 딱 다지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주제가 이제 조광조가 새로운 관리 선발 방식으로 현량과를 이제 도입을 하고 또 중종이 받아들여 가지고 시행한 얘기가 쭉 이제 이어지겠습니다만, 이 현량과라고 하는 제도는요, 기존의 시험 위주로 해서 관리 선발하던 과거 제도를 보완하는 제도이지 결코 그거를 없애고 대체한 제도는 결코 아닙니다. 네. 기존 과거 제도의 단점이 앞에 나와 있듯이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부정적 측면이라든지 한계, 폐단 같은 게 있으니까 이걸 보완하기 위한 제도로서 현량과를 주장한 것이 결코 과거 제도를 폐지하고 그 대안 또는 대체 수단으로서 현량과를 주장한 것이 아닙니다. 일단 그거를 항상 맨 도입 부분부터 헷갈리지 말아야 되겠고요. 하여튼 보완으로서 이렇게 천거제인 현량과를 도입하기를 청하였다. 덧붙여 현행 제도는 권세가의 자녀가 합격하기에 유리하여 초야의 숨은 인재들을 발굴하는 데 한계가 있다는 지적도 하였다. 과거 제도는 실력 위주의 인재 등용 방식이었고 노비가 아니라면 백성은 누구나 응시할 수 있는 형식적으로는 평등하고 공정한 시험이었다. 뭐 그건 사실 지금에도 여러 각종 시험에서도 뭐 마찬가지의 비판이고 늘 그렇습니다. 항상 뭐 시험 범위 정해놓고 문제풀이 해가지고 또 답 정해놓는 그런 시험에서 늘 항상 이런 비판이 따라다니게 되어 있죠. 역시 조선시대 과거도 마찬가지였다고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참고로 또 이게 조선의 신분제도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조선은 일단 법적으로는 양천제라고 그래가지고 양인과 천민 딱 두 가지 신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양인 속에 이제 양반, 중인 뭐 다, 아니, 그렇죠. 양반, 중인 또 농민들 같은 사람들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일단 양인 신분에 속하기만 하면, 요걸 달리 말하면 노비가 아니라면, 천인이 아니라면 백성은 누구든지 과거를 응시할 수 있는 법적으로 자격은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현실적으로는 그럴 수가 없다는 얘기가 또 뒤이어지겠습니다. 네, 그러나 현실적으로 과거 응시를 위한 학업의 경제적 뒷받침은 필수적이었다. 또한 과거의 최종 합격은 벼슬 할 자격만 주어지는 것이라서 이제 급제한 뒤에 실직을 받아, 실제 직위를 받아서 관료로 성장하려면 어느 정도의 후원과 인맥이 필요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과거 시험은 지배계층의 지위를 유지하는 기능도 갖게 된 것이다. 여기서 이제 이런 과거 시험은 형식적으로는 평등하고 공정한 시험인 것 같지만 현실적으로는 이런 또 문제점이 많았다. 그런 얘기가 쭉 이어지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출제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거는요, 최종 합격까지 한다고 해서 벼슬을 자격까지만 주어지는 것이 실제로 이제 벼슬이 얼마나 잘 올라갈 수 있는가는 뭐 어느 정도 후원, 인맥, 지금 말하자면 백 같은 그런 거겠죠. 그런 또 뭐 현실적인 문제가 있다, 한계가 있다. 그런 점들이 계속 이렇게 과거 제도의 문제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과거는 매우 힘든 시험이기도 했다. 여기서 이제 쭉 절차가 나오는데요. 이제 읽어보시면은 기존의 과거 시험의 절차가 나와 있고 거기에 반해서 또 현량과에 좀 비교적 간소한 절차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시험을 쭉 몇 단계로 치르는 과거 제도하고 현량과 제도 그 절차를 잘 또 비교 대조하는 그런 또 읽기 방식이 여기서 요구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 꼬치를 할 수 있는 문과는 경전의 암기와 해석뿐 아니라 작문과 논술의 능력까지 평가한다는 점에서도 어렵지만 시험 과정도 굽이굽이 고갯길이다. 즉 몇 단계를 막 산 넘어 산 거쳐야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우선 경전 이해 중심의 생원시와 글짓는 능력을 보는 진사시. 자, 일단 과거에 일단 두 파트가 있습니다. 생원시와 진사시. 생원시는요, 경전 이해 중심, 또 진사시는 글짓는 능력, 즉 작문 능력 중심입니다. 네. 자, 그래서 혹시나 이제 나중에 내용일치 문제로 가가지고 이렇게 뭐 진사시하고 생원시의 대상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또 바꿔치기 할 수가 있으니까 충분히 이렇게 읽어나가면서 비교 대조되는 쌍들을 잘 그 카테고리를 만들어가면서 읽어야 되겠죠. 자, 진사시, 근데 자, 이 생원시, 진사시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초시하고 복시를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생원이나 진사라야 문과에 응시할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생원시, 진사시 각각 초시하고 복시를 거쳐야 되고, 즉 1차 시험, 2차 시험 거쳐야 되고, 그걸 거쳐야지만 문과에 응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문과에서도요, 경전, 작문, 논술로 또 초시 3단계, 복시 3단계 거쳐. 자, 여기 그러니까 생원하고 진사시에만 초시 복시가 있는 것이 아니고 문과로, 즉 본선에 올라가서도 초시 복시가 또 있습니다. 네, 그 3단계 3단계씩 거쳐가지고 최종 33명이 뽑힌답니다. 아, 정말 산 넘어 산이네요. 자, 이들이 다시 치르는 전시는 품계를 내리기 위해 등수를 정하는 논술 필기고사로서 임금이 주관한다. 그러니까 최종 final round가 전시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전시 final round에서 등수는 어떻게 매겨지나 보겠습니다. 성적에 따라 정7품, 정8품, 정9품을 받고 장원은 종6품이다. 그러니까 장원이 제일 그래도 비록 정이 아니고 종이긴 하지만 제일 품계는 높이 받습니다. 자, 이렇게 성적에 따라 출세의 길을 열리기 때문에, 열리는 출세의 길 때문에 소수의 정원만 뽑히는 험난한 시험에 지원자가 구름처럼 몰려 경쟁이 치열했다. 등급 때문에 다시 과거를 보기도 했다. 요즘 말하자면 재수, N수 그런 사람들이 옛날 과거 시험에도 있었다는 얘기고요. 자, 그런데 이제 하면서 현량과의 이제 그 시험 절차가 딱 비교되는 측면이 나옵니다. 현량과는 덕망과 행실로 각처에서 천구된 이들로 한 번의 논술 시험을 거쳐, 즉 현량과는요, 뭐 생원시 진사시 그런 거 없고요, 초시 복시 그런 것도 없고 딱 한 번, 마치 여기 문과에서는 final round, 즉 임금 앞에 전시가 바로 final round에서 임금 앞에서 논술시험 보는 거 아닙니까? 근데 현량과는 뭐 일단 필기시험 같은 거 공부하는 거 외워서 암기하는 그런 거는 최종 final round 한 번 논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의 논술시험을 치러 합격자를 선발하는 방식인 것이다. 게다가 급제자들에게는 일반 과거보다도 높은 품계를 주려 하였다. 이러면 좀 몇 단계씩 정말 어려운 시험을 참 겹겹이 겹쳐가지고 겨우 33명의 합격한 사람들로서는 상당히 오히려 불공평해 보이고 억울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서 하여튼 요 문단을 정리하면서요. 현량과라고 해서 오로지 추천, 천거에 의해서만 관리로 선발되는 것이 아닙니다. 일단 그러니까 즉 시험을 완전히 생략을 한 것은 아닙니다. 최종 단계에서 딱 한 번의 시험이라도 치르긴 치릅니다. 그러니까 이 현량과라고 해서 무조건 천거로만 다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여튼 한 번이라도 논술 시험을 봐야 한다고 하는 거, 그걸 잘 구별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이제 이런 천거제에 대해서 그 기존의 과거 제도가 더 훨씬 훌륭한 제도라고 생각해 온 사람들은 좀 반발이 크겠죠. 그런 얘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런 천거제에 대하여 훈구 세력의 반발은 컸다. 여기서 중종시대의 훈구 세력이라 하면 바로 중종판정, 즉 중종을 도와서 중종을 왕으로 만들어준, 뭐 구체적으로 말하자면은 반정 공신들, 뭐 박원종 그런 일파겠죠. 하여튼 그런 훈구 세력의 반발이 컸습니다. 시험 없이 쉽게 관리가 되는 것은 공정성의 원칙을 무너뜨리는 것이고 추천으로 선발하는 것이 오히려 부당한 특혜로 작용한다는 비판을 제기하였다. 우여곡절 끝에 1519년 현량과가 실시되었다. 아까 중종이 새로운 선발제도를 한번 검토해보라고 명한 것이 1518년이었는데 딱 1년 뒤에 이렇게 1519년에 현량과가 실시가 되었는데 바로 1519년이 조광조와 그 사림파 일파에게는 운명의 해입니다. 바로 1519년이 기묘년이거든요. 그래서 뒤에도 나오지만 그 유명한 기묘사화가 벌어진 해가 1519년이 되겠습니다. 하여튼 이 1519년에 이렇게 찬반 논쟁 끝에 현량과가 실시가 되었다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천거된 이들을 선발하여 근정전에서 논술로 시험하였고, 아까 그 마지막 단계 한 번 논술 시험은 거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논술로 시험하였고 12명의 관직 보유자가 포함된 28명의 문자 합격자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28명의 숫자가 처음부터 정해져 있는 것인지 아니면 뭐 pass or fail로 해가지고 28명을 줄인 것인지 그 근거는 지금 알 수가 없어요. 하여튼 28명이 이제 최초이자 마지막인 현량과, 물론 아직 이게 마지막이라는 얘기는 안 나왔습니다. 우리는 감으로 이 1519년 기묘년의 딱 현량과가 마지막이라고 하는 걸 그 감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28명이 이렇게 현량과 합격이 됐고 그 중에 자그마치 12명씩이나 기존 관직 보유자가 있었다는 얘기고요. 자, 다수가 서울 지역 거주자였습니다. 장원은 조광조와 친분이 두터운 김식이었고 사림파의 후원자로 알려진 안당은 세 아들이 모두 합격하였다. 좌파 세력 키우기라는 정적들의 비난은 피할 수 없었다. 아까 바로 정적들이 뭐 이런 현량과 실시하면은 이러이러한 우려가 있다. 아까 비판적인 반대 의견 제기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런 우려가 현실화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비난을 피할 수 없었다. 그리하여 훈구파를, 자, 뒷페이지 이어지겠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입니다. 훈구파를 견제하는데 사림을 이용하려 했던 중종도 지나친 당파 형성이라는 의심을 하게 되었다. 현량과는 결국 기묘사화의 주요한 계기와 명분으로도 작용하였고 사화 직후 현량과의 문과 합격은 취소되었다. 참 좋았다가 말았겠습니다. 자, 이후 현량과는 다시 시행되지 않았으며 과거제도 자체는 조선 말기까지 유지되다가 1894년 갑오개혁, 즉 1차 갑오개혁을 말하는 것이죠. 갑오개혁으로 폐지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흥미있게 우리 지문 읽어봤습니다. 이제 여기 리트 언어이해 문제는요, 지문이 많은 대신에 또 각 지문당 문제가 한 3개씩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3개 문제 중에서 첫 번째 문제, 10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10번에 1번입니다. 지금 가장 적절한 거 찾는 것인데요. 현량과는 성리학적 소양을 갖춘 인재를 등용하여 통치를 돕는다는 과거제 목적을 표방하였다. 그렇습니다. 아까 우리 제일 첫 문단부터 봤을 때 이 과거제의 기본 컨셉이 목적이요. 이렇게 유학적 소양을 선발 기준으로 하는 과거는 성리학을 표방한 국가에 매우 적합한 제도였다. 그래서 뭐 과거제도건 현량과든지 간에 이렇게 조선 같은 유교국가에서 이렇게 관리를 선발하는 기본 컨셉은 성리학적 소양을 갖춘 인재를 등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물론 세부적인 절차에 있어서는 기존 과거제도와 현량과가 차이가 있습니다만 그 근본 목적은 다른 것이 없죠. 이제 바로 그래서 선지 1번이 가장 적절한 것인데요. 너무 갑자기 1번부터 답이 나오는 것이 좀 어정쩡하면은 그냥 나머지 2번부터는 가볍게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가장 적절한 건 바로 1번에 나왔습니다. 하여튼 다시 말하자면은 이 현량과라고 하는 거는 과거제도가 이제 물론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뭐 한계라든지 또 폐단도 많았기 때문에 그걸 보완하기 위한 제도였지 대체하기 위한 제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인 과거제도의 목적, 컨셉인 성리학적 소양을 갖춘 인재를 등용한다는 건 공통적인 것이죠. 그 다음 선지 2번을 보겠습니다. 어렵게 성사된 현량과 실시로 초야에 묻힌 선비들이 대거 품계를 받아 관직에 등용하게 되었다 했는데요. 바로 그게 틀렸죠. 여기서 초야에 묻힌 지방 선비들이 합격한 사람이 나오긴 했겠죠. 근데 대거가 틀렸습니다. 아까 현량과를 실시했더니 어떤 우려가 현실화됐다고 했습니까? 주로 서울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다수가 이렇게 합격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초야에 묻힌 지방 선비들이 대거 품계를 받은 것이 아니고 다수가 서울 거주한 사람들이 많이 합격을 했다고 했습니다. 선지 2번 적절하지 않고요. 3번을 보겠습니다. 생원과 진사는 관직을 받을 자격만 주어지는 것이어서 실제로 벼슬을 하려면 문과의 초시와 복시를 거쳐야 했다. 자, 물론 실제로 벼슬을 할 자격을 받으려면 문과에 다 초시 복시 거치고 또 전시도 거쳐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요, 앞부분이 틀렸습니다. 네, 생원과 진사만 한다고 해서 결코 관직을 받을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죠. 자, 최종 합격까지 해야지만 관직을 받을 자격은요, 문과 마지막 전시까지 최종 합격을 해야지만 관직을 받을 자격. 여기서 아까 다른 말로는 뭐라고 했나요? 벼슬할 자격이 주어진다고 했습니다. 즉 생원과 진사만 가지고는 결코 벼슬할 자격 또는 뭐 관직을 받을 자격 주어지지 않습니다. 최종 합격까지 해야 됩니다. 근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실제로 또 잘 승승장구 해나가려면 쉽게 말해 백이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가 약간 이어졌죠. 그래서 바로 일단 요 선지 3번은 앞부분부터가 틀렸습니다. 생원과 진사만 합격해가지고는 즉 뭐 일종의 예비 라운드 같은 거죠. 그런 것만 가지고는 결코 관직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네, 그거 틀렸고요. 그 다음에 선지 4번을 보겠습니다. 과거는 논리적으로 서술한 시험이 아니라 암기 위주의 평가로 되어 있어서 덕성을 평가하지 못한 한계가 있었다. 자, 물론 관직이 아니 과거가 덕성을 평가하지 못한 한계가 있었고 많이 비판적인 의견이 있어 온 건 맞습니다. 그런데 과거 시험에도 당연히 논리적으로 서술하는 것도 평가 대상이었죠. 경전 암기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논리적으로 서술하는 것도 평가 대상이었습니다. 즉 아니라가 아니죠. 네, 논리적으로 이것도 역시 평가 대상이었습니다. 네, 그게 땡이고요. 그 다음 선지 5번을 보겠습니다. 조선의 사는 일하면 누구든지 과거에 응시할 수 있었지만 실제로 일반인이 합격하여 고위관리로 성장하기 쉽지 않았다. 자, 뒷부분 맞지만 우리가 앞으로는 금방 이렇게 조선의 신분제도 생각하면은 앞에가 확실히 누구든지가 틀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즉, 뭐 아까 양인이라는 표현은 안 나왔고 이제 이걸 다르게 표현하자면은 노비는 안 된다는 거였죠. 네, 노비 같은 천인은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바로 누구든지 해서 틀렸다는 거 금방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가장 적절한 거 선지 1번 답으로 확정을 지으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 참고로요. 과거가 그 선지 4번 논리적으로 서술하는 시험이 아니라 이 부분이 이제 아까 전에 틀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과거 시험의 평가 대상에는 논리적으로 서술하는 것도 포함되어 있었고, 아까 또 생원시 말고 역시 진사시에도요. 어디야? 예를 들어서 진사시 같은 경우도 글 짓는 능력을 평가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글 짓는 능력. 네, 이걸 다른 말로 하자면은 논리적으로 또 서술하는 능력이 되겠죠. 자, 그래서 하여튼 뭐 이러나 저러나 그런 면에서 4번은 확실히 틀렸습니다. 그 다음 문제 11번 가겠습니다. 자, 14번입니다. 윗글에서 추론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추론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선지 1번입니다. 과거를 치른 경험이 있는 관료가 다시 과거에 응시하여 더 높은 품계를 받을 수 있었다. 이거 아까 그 등급 때문에, 자, 등급 때문에 다시 과거를 시험을 보는 사람도 있다고 했습니다. 즉 N수생도 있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선지 1번 적절하고요. 선지 2번을 보겠습니다. 양반 지배층은 정보와 인맥, 재력을 활용하여 과거를 통한 출세 기회를 높일 수 있었다. 이건 뭐 굳이 돌아가서 보지 않더라도 당연히 맞는 얘기고요. 선지 3번 현량과의 시험은 품계를 받을 총원을 정했다는 점에서 전시를 치른 것과 마찬가지였다고 하는데요. 아까 전에 제가 질문 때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일단 그 최초이자 마지막 실시됐던 현량과의 합격자는 28명이었습니다. 네, 합격자가 합격자가 28명이었는데 28명이 어떤 근거로 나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28명으로 하기로 총원을 정했다는 얘기도 없습니다. 네, 총원을 정했다는 얘기도 없습니다. 그리고요, 그 정식으로 이제 기존 과거 시험 같은 경우에 최종 전시까지 거쳐가지고 최종 33명을 선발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전시는 최종 33명을 선발했는데요. 전시에서 아예 이렇게 숫자를 정해두고 33명을 선발했다고 해서 이 현량과 28명도 미리 정해놓은 총원이겠구나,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은 좀 논리적으로 좀 논리 비약입니다. 즉, 다시 전시에서 최종 합격자를 33명으로 정해놨다고 한다는 것을 정해놨다는 사실로부터 곧바로 현량과 합격자 숫자 28명도 미리 정해놓은 총원이라고 이렇게 논리적으로 추론이 안 됩니다. 그런 근거가 지금 지문 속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좀 추론하는 것은 논리의 비약이고 근거가 지금 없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은 것 선지 3번이 유력한 후보인데요. 일단 한번 혹시 4번, 5번도 적절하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4번, 5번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선지 4번을 보겠습니다. 추천제 관료 선발의 도입은 사림 세력을 일거에 등용하려 한 의도였다고 비판받았다. 그래서 이걸 아까 어떤 표현을 했습니까? 지나친 당파 형성이라고 의심받았던 얘기가 나왔죠. 지나친 당파 형성. 자, 하여튼 선지 4번도 맞습니다. 또 선지 5번입니다. 훈구파는, 즉 조광조의 반대파들이죠. 훈구파는 관리 등용이 편파적일 가능성을 우려하면서 실력 위주의 과거제를 옹호하였다. 여기서 편파적일 가능성, 아까 지문의 표현을 빌자면은 부당한 특혜라는 표현이 있었습니다. 부당한 특혜. 자, 이런 걸 우려했고요. 그래서 정작 현량과 실시해봤더니 뭐 서울 사람 위주로 되고 조광조가 친한 사람들 되고 해서 그 우려가 현실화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선지 5번도 맞고, 그래서 역시 가장 적절하지 않은 추론 내용은 선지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2번 가겠습니다. 네, 12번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의 상황을 이해할 때 가장 적절한 것은 인데요. 이쪽 읽다 보면은 이제 결국 현량과를 도입하는 과정에서 찬반 의견이 팽팽히 대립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 고등학교 모의고사에서 꼭 화법과 작문, 찬성 측 반대 측 각각 입론하고 꼭 반박하고 꼭 그런 구조 같은데, 하여튼 흥미있게 이런 가상의 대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종입니다. 선왕의 등용제도는, 여기서 선왕은요, 바로 자기 앞에 왕 연산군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연산군은 반정에 의해 가지고 쫓겨났으니까 이제 중종 당시에는 왕 취급을 받지 못했고요. 여기서 선왕은 바로 자기 아버지 성종을 말하는 것이고요. 선왕의 등용제도는 항구적이나 별도로 시험하는 법도 있는 것이니 방안을 제시할 것이며, 추천에서는 명과 실이 어긋날 염려가 있음을 명심하라. 바로 아까 우리 첫문단에서 나온 바로 중종이 하교할 때 바로 그 취지하고 똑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조광조의 즉 천거제도, 현량과제도의 찬성 의견이겠죠. 자, 조광조가 말합니다. 재주만으로 선발하면 그 행실을 알 수 없는 폐단이 있으므로, 즉 덕성을 알 수 없다는 거니까 덕행까지 감안하여 뽑는 천거제가 이상적입니다 했습니다. 그 다음 정광필이 찬성 하나 반대 하나 보겠습니다. 자, 이 정광필은 참고로 이 시기 당시 영의정이었다고 합니다. 자, 정광필입니다. 재주와 행실을 모두 갖추지 못하는 문제가 천거에서는 생기지 않겠습니까? 선왕 때부터 내려오는 아름다운 법제를 경솔히 고칠 수는 없습니다. 즉 이렇게 천거제 한다고 해서 문제점이 그거라고 없는 건 아니다. 네, 하면서 결국 이 정광필 의견은 뭡니까? 반대하는 거죠. 네, 천거제 반대하는 겁니다. 네, 정광필은 천거제 반대. 일단 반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남곤의 의견을 보겠습니다. 남곤, 현행 과거는 이미 현량과를 시행한 한나라에서의 실패를 거친 끝에 정착한 제도입니다. 잘못된 천거라 하여 천거자를 처벌하기도 어렵습니다. 역시 이 남곤 역시 이 천거제 또는 현량과에 대해서 반대 의견 표시하고 있습니다. 보통은요, 이 화법과 작문 같으면 뭐 찬반 찬반 마치 지그재그식으로 이어지기도 하는데 여기는 계속 반대 의견이 연달아 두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뭐 역사 시험은 아니긴 합니다만 여기서 우리가 좀 추측해 볼 수 있는 거는 정광필하고 남곤은 그 훈구파가 아닐까 그런 추측이 드는데, 여기서 참고로요, 이 한나라에서 이미 현량과 즉 천거에 의한 관리 등용 방식을 시행했다 실패한 적이 있었다고 했는데 가끔 동아시아사 문제에 나오는 개념이 있죠. 제가 여기 썼듯이 한나라 때 이렇게 천거에 의한 관리 등용 제도가 향거리 선제라고 있었습니다. 이게 한나라 때 유학을 통치 이념으로 정한 역시 한나라 무제가 동중서의 건의에 의해 가지고 채택한 제도라고 하는데요. 하여튼 이 한나라에서의 향거리 선제를 본단 제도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하여튼 이 남곤은 역시 현량과 또는 천거제 반대했고요. 그 다음에 김정을 보겠습니다. 김정 같으면 딱 찬성이 나올 차례인데 보겠습니다. 사소한 폐단에 얽매여 나아가지 않는다면 진정한 교화는 언제 이룰 수 있겠습니까? 그럼 뭡니까? 결국 김정은 찬성 의견이네요. 네. 그러니까 진정한 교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사소한 폐단 같은 거 얽매이지 말고 현량과 실시해야 된다. 그런 의견을 냈고, 이제 또 마지막에 조광조가 끝맺습니다. 재주 있는 이도 여전히 뽑힐 수 있으므로 천거제 시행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면서 김정의 의견을 뒷받침했습니다. 자, 이제 일단 이렇게 해서 찬반 대립 의견을 받고요. 이제 가장 적절한 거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선지 1번입니다. 중종은 추천제 방식의 도입을 지시하면서도 천거로 말미암을 폐단하던 이제 아까 명과 암이라고 명과 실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까 그래서 명이 아니고 실, 한자로 쓰겠습니다. 네. 명과 실에 대한 인식과 경계를 드러낸다. 이것도 맞고요. 선지, 그럼 가장 적절한 거. 역시 이것도 답이 1번 금방 나와버렸네요. 네. 자, 그 다음 2번을 보겠습니다. 조광조는 정광필, 남곤, 김정의 반대에도 현량과 도입을 관철하고자 고군분투한다. 자, 이걸 고군분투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서 반대 의견이 김정은 반대 의견이 아니죠. 김정은 찬성 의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땡이고요. 선지 3번을 보겠습니다. 정광필은 관리선발의 시험제도를 천거제로 대체하려는 조광조의 주장. 여기서 아까 전에 우리가 기본 컨셉으로 봤습니다. 천거제는요, 기존 과거제도의 한계점이라든지 그런 부정적 측면을 보완하기 위한 제도지 대체하기 위한 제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대체하려는 조광조 주장 그 대체하려는 틀렸죠. 그거부터가 땡이겠습니다. 그 다음 선지 4번입니다. 남곤은 현량과 시행에는 찬성하지만 역사적 경험을 고려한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제시한다 하는데, 물론 역사적 경험 하늘의 의견 나오긴 했습니다만 역시 남곤도 역시 현량과에 반대를 했죠. 즉 찬성이 틀렸습니다. 그 다음 선지 5번입니다. 김정은 경전의 학습에만 치우친 폐단에 크게 구애받지 말라고 주문한다 하는데, 자, 김정이 크게 구애받지 말라고 얘기한 폐단은 뭡니까? 현량과의 사소한 폐단이죠. 현량과의 사소한 폐단에 구애받지 말고 한번 실시하고 보자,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때는 바로 이 폐단이라는 말이 나왔지. 여기서 경전의 학습에 치우치는 폐단은 기존 과거제 폐단 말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살짝 비슷한 단어들만 가지고 서로 짜기도 서로 카테고리가 다른 걸 이렇게 한 개 선주를 만들어 놨네요. 즉 경전의 학습에 치우치는 폐단은 기존 과거제의 폐단입니다. 근데 김정이 주장한 것은, 자, 어떤 폐단에 치우치지 말라고 한 거냐면은 기존 과거제의 폐단에 치우치지 말라는 것이 아니고 현량과가 시행하다 보면은 사소한 폐단이 있겠지만 그런 거에 크게 구애받지 말고 고! 그러니까 현량과 시행합시다. 그런 의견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장 적절한 거 역시 12번도 선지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역사시험에 단편적으로만 나오는 조광조의 현량과에 대해서 또 리트 지문에 흥미있게 나온 지문이 있어가지고 같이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참고로 말이죠. 참고로 이렇게 이 현량과를 처음으로 실시한 기묘년에 1519년에 기묘사화가 있었다고 했는데, 여기서 찬반 의견들을 가상대화하고 계시는 이분들은 기묘사화 때 어떻게 되었을까? 제가 그냥 간단히 좀 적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처음 첫 번째로 반대 의견을 폈던 영의정 동광필은요, 딱 봐도 조광조와 반대가 되는 훈구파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근데 그래도 기묘사화 때는 이 사람이 조광조를 구하려다가 파직이 되었다고 하고요. 남곤은 제가 잘 모르겠고, 김정의 경우에는 딱 그 조광조와 같은 살인파라고 하는 느낌이 딱 오지 않습니까? 역시 김정 같은 경우에는 기묘사화로 화를 입어서 일단 귀양 갔다가 즉 사약 먹고 사사가 되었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